안녕하세요. 바로그린그린입니다. 오늘 또 이천의 꽃모아라는 야생화에 놀러 왔어요.
얘는 예, 예.
임파첸스? 예.
우리나라 말로는 물봉선화, 물봉선화.
물봉선화 참 이뻐요.
네네.
그럼 이거는 뭐예요?
얘는 까실이 쑥부쟁이.
까시리 쑥부쟁이 이쁘네.
예, 지금 이제 조금 질대가 돼가지고.
예.
얘는 우이엽이라는 애인데요.
뭐예요?
봄, 가을로 꽃이 두 번 펴요.
우이요. 두 번 펴요.
네.
이쁘다. 항상 오면 여기는 꽃이 이렇게 예쁘고 여기 사장님이 잘 갖고 노셔요. 야생화에 대해서 많이 아시고 분갈이도 가르쳐 주시고 예쁜 꽃도 많고.
얘는 아메리카 블루라는 애인데, 예, 요렇게 저기 물이 들어갖고 오래돼서, 예, 예, 이렇게.
아메리칸 블루도 이렇게도 키우네요. 어머나! 이렇게도 키우네.
예, 좀, 그 화분에 있는 지 삼 년이 넘었어요.
그래요. 나도 그러면 그렇게 한번 키워봐야지. 저 노란 꽃은 뭐예요?
얘는 저기, 호접, 황호접이라는 애인데요. 지금 질대가 돼서 지금 조금 색깔이 안 이쁘네요.
아, 아, 그래요. 그런데 이 황호접이 봄에 안 피고 가을에 피는 건가요?
봄, 가을로 두 번 펴요.
두 번 펴요.
얘는
이거는 뭐예요?
금화, 금화라는 애인데요. 봄에 꽃이 피고, 예, 나무처 노란색이고 금화, 그리고 나무처럼 목질화가 돼요.
금화. 색상은요? 예, 예. 이거는
얘는 아메리카, 아, 아프리카 민들레.
아프리카 민들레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예, 예. 꽃은 민들레처럼 피고 노란색으로 피고 있어요.
아, 잎이 이쁘다 근데.
네, 네.
아, 꽃필 때 한번 와봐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얘는 여기 뒤에 있는 아니아라는 애인데 오래되면 이렇게 목재라가 돼서 멋있게 꽃이 펴요.
아, 잘 키워줬네. 이거 진짜 잘 키웠네요.
예, 예. 예, 얘는 환경만 맞으면 꽃이 수시, 수시로 피는 애예요.
아, 그래요. 예쁘다.
그리고 얘는 이제 꽃댕강이라는 애인데 향, 꽃은 흰색이고 향기가 너무 좋아요.
예. 근데 꽃댕강이 종류가 여러 가지 있나요?
피면. 네, 얘는 무늬 꽃댕강.
무늬 꽃.
네.
그럼 큰 꽃댕강이라고도 혹시 있나요?
지금은 없는데요. 큰 꽃, 꽃댕강도 있어요. 밖에 심어놔요.
나 하나 구해다 주면 안 돼요?
제가 찾아볼게요.
하나 사다 주세요.
있으면. 네.
어머, 블루세이지가 이렇게 색상이 요렇게 이쁘게 변한다고?
아메리카 블루.
아메리카 블루가?
네.
어머나. 나도 키워야지 그러면. 근데 못 키워. 사실은 내가 집을 많이 비우니까.
얘는 열대 식물인데 얘는 지금 히말라야 등불이라고 봄에 꽃이 피는 애거든요. 아직 꽃대는 없어요. 즉 꽃이 등불처럼 늘어지면서 펴요.
예. 이 아메리카 블루가요, 오래되면 아까 그런 색상이 나온다네요. 너무 이쁘네. 오래되면. 오래되면 이 색상으로 이렇게 변한대요. 아까 그 색상이.
예.
<gasps> 근데 너무 예쁘네 이거.
이럴 수도 있네. 키우는 사람에 따라서, 오래되면 따라서. 아, 바늘꽃이 지금도 피었네.
네네.
무늬 바늘꽃은 이렇게 작아요.
네.
뭐 이쁘다. 이것도 이런 것도 킬만하네.
이건 땅에 심어서 월동이 잘 돼요.
이것도요?
네, 땅에 심으면 월동이 잘 돼서 이 키가 커져요. 음.
음, 사랑초들이고요. 이 좀비비추들이 비싸요.
지질은 이제 지금은 이제 집은 얘네들이 이제 잠자러 들어가려고 이렇게 상태가 이렇게 되거든요.
예.
다 잘라줘야 돼요.
예. 근데 엄청 비싸던데 옛날에는요, 이거요 몇십 단위, 십 단위로 막 갔대요.
음.
이게 지금 많이 싸진 거래요, 친구가.
아프리카 민들레 이것도 이걸 좋아.
아, 이 아프리카 민들레는 저기 야생은 안 되죠? 아프리카니까.
네네.
근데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백화등이라고요. 무늬 들어가는 무늬 백화등.
근데 이게 월동이 안 돼서 흠이죠.
이것도 안 돼요. 예.
응, 그게 흠이지.
예.
너무 향도 좋고 그런데.
예. 조금 어느 정도 베란다 월동.
음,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아,
꽃은 이렇게 펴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하나 배웠네요. 이렇게 멋진 나무가 있으면 버리시지 말고 그런 나무를 이용해서 이렇게 올리셨네.
음. 음.
여기 사장님이 아이디어가 대단하신 분이야. 대단하신 분이야. 꽃 파세요. 이쁜 꽃이 엄청 많아요. 다 이거 못 다 찍고 갑니다. 내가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대충만 찍고 갑니다. 이상입니다. 여기요, 이천삼 번 국도? 아, 쌀밥집 많은 옆에거든요. 쌀밥집을 오시면 여기에 꽃모아라는 야생화집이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친절하시고요. 꽃도 많고요. 꼭 한번 들려주세요. 이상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